네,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유니티에서 어, AddForceAtPosition 이라는 함수 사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함수는 rigid body의 특정한 위치에 힘을 가하기 때문에 그 force가 발생하고 토크가 발생해서 물체가 움직이면서 회전할 수 있도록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어, 토크에 대해서 이해, 이해를 해야 되기 때문에 cross product에 대해서 간단하게 먼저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cross product와 토크의 어, 물리학적인 정의를 알고 있는 분은 어, 이 부분은 건너뛰어도 됩니다. 그리고 간략하게 설명할 것이기 때문에 원리 자체가 이해되지 않는 분은 어, DSU Software Community 사이트에, 사이트를 방문하면 어, 그 dot product, cross product 변환을 설명한 영상이 있습니다. 쓰리디 그래픽 프로그래밍이라는 그 채널을 보면 스물일곱 개의 영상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것을 보시면 dot product, vector product와 변환, 그리고 기본적인 쓰리디 그래픽 프로그래밍의 원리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제가 설명하는 부분에서 잘 이해가 되지 않는다 싶은 분은 조영상 시리즈를 다 보시고 계속해서 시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cross product는 어, 대표적인 vector product 두 가지 중에 하나입니다. 어, cross product 혹은 vector product라고 하는데 dot product하고는 다르게 결과가 벡터가 됩니다. 그리고 그 cross symbol을 사용하기 때문에 cross product 혹은 outer product라고 합니다. 어, outer product라고 하는 이유는 quaternion을 계산할 때 그 안쪽에 사용된 벡터 연산과 바깥쪽에 사용된 벡터 연산이 있는데 이 연산이 주로 바깥쪽에 위치했기 때문에 outer product라고 합니다. 어, 그렇, 그렇지만 공식적으로 cross product라는 말을 많이 쓰기 때문에 cross product라는 용어를 쓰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어, 이 문장들은 위키에서 가져왔는데 이 이미지는 위키에 있는 이미지입니다. 근데 위키에서는 어, 오른손 좌표계를 써서 cross product를 계산한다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A, B 벡터가 주어지고 A, B 벡터 사이에 세타가 주어졌을 때 A, B 벡터의 cross product를 취하면 이렇게 위쪽 방향으로 향하게 됩니다. 근데 유니티 같은 경우는 왼손 좌표계를 씁니다. 왼손 좌표계에서는 어, 새끼 손가락 네 개가 X축을 향하게 하고 손가락 네 개를 구부렸을 때 방향이 Y축이라고 가정하면 엄지가 가리키는 방향이 Z 방향이 됩니다. 어, 유니티를 열어보면 알 수 있는데요. 왼쪽 위에 축을 보면 네, 왼쪽 위에 축을 보면 X, Y가 위쪽으로 되어 있고 X, X, 빨간색이 X인데 X가 손가락 네 개를 가리키도록 하고 손가락 네 개를 굽히면 Y 방향이 됩니다. 그러면 엄지가 가리킨 방향이 Z 방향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왼손 좌표계를 쓰니까 위키 같은 문서, 오픈지엘이나 위키 같은 문서를 읽을 때는 그 방향을 주의해 줘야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어, cross product는 어, 어떤 어떻게 되는가 하면 A, B 두 개가 벡터라고 가정했을 때 A cross B를 취하면 어, A 벡터와 B 벡터 모두의 수직인 벡터 성분이 얻어집니다. 그러므로 X cross Y 했을 때는 X, Y의 모두 수직인 Z, Z 벡터 성분이 얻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그 벡터의 길이를 구하면 A의 크기, norm이라고 합니다. A의 norm 곱하기 B의 norm, 그리고 에이비 벡터가 이루는 세타에 대해서 사인 세타를 취한 값이 전체 크기 값이 됩니다. 이 표현식에서는 n이 어, A, B 모두의 수직인 벡터의 정규화된 벡터 n이라고 가정을 했습니다. 그러므로 크기가 에이비 사인 세타로 주어지고 에이비 모두의 직각인 n 벡터가 cross 벡터의 결과값이 됩니다. Cross product의 어, 기하학적인 의미를 이해하는 것이 필요한데요. 어, 먼저 어, 실제로 두 벡터가 주어졌을 때 에이비라고 하겠습니다. 그것의 요소, 어, 벡터니까 세 요소를 가지는데 <coughs> 아이제이케이 요소를 구하는 방식은 어, pseudo determinant를 사용을 하면 됩니다. 아이제이케이를 어, 세 축이라, 세 축의 유닛 벡터라고 가정을 하고 두 번째 row의 첫 번째 벡터의 성분, 세 번째 row의 어, 두 번째 벡터의 성분을 넣고 determinant를 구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어, 결과값이 얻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이것이 cross product의 정의이고요. 그 다음은 어, 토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토크는 회전력이라고 하는데요. <clears throat> 어, 실제로 토크는 보면 어, moment of, 왜냐하면 force의 moment를 취한 값입니다. R을 곱하면 moment를 취한다라고 하는데 F에 R을 곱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moment of force 혹은 토크라고 하고요. 혹은 뭐 회전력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고 어, <clears throat> 일반적으로 타우를 써서 토크라고 읽고요. 타우, 타우인데 이제 토크라고 말을 하고요. 그리스, 그리스기호 타우입니다. 그리고 삼차원 공간에서는 토크를 pseudo 벡터로 나타냅니다. 왜냐하면 어, 실제로 벡터라고 하면 방향과 크기 성분을 가지는 것이 벡터가 되는데 실제로 토크는 어, 방향과 벡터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세 가지 성분은 가지기는 하지만 어, 벡터로 표현하기 했기 때문에, 벡터는 아니지만 벡터처럼 표현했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을 pseudo 벡터라고 합니다. 네, 어, 예를 들어서 어, 기, 어떤 특정한 중심에서 거리가 R만큼 떨어진 곳에 힘을 F 방향으로 가했을 때 토크를 구하는 방, 방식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R 벡터와 F 벡터가 서로 수직이라고 가정을 합니다. 그러면은 R과 F 벡터에 대해서 외적을 취합니다. 그러면은 R과 F의 모두 수직인 벡터 성분 타우가 얻어집니다. 이 타우를 토, 어, 토크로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식은 R cross F라고 하면 타우가 얻어지고요. 실제로 가해진 토크의 크기는 어, 외적의 정의에서 Rnorm, Fnorm, sin 세타라고 하면 토, 어, 타, 토크를 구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실제로 어, 유니티에서 add force at position을 했을 때 어, 특정한 위치에 force를 가했기 때문에 힘도 가해지지만 토크도 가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크기가 일인 큐브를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큐브에서 일만큼 떨어진 곳에 Z축 방향으로 힘을 일 가했습니다. 아, 특정한 힘을 가했습니다. 그러면은 원의 어, 무게 중심에 힘을 가한 것이 아니라 일만큼 떨어진 곳에 힘을 가했기 때문에 힘도 발생을 하고 토크도 발생을 합니다. 어, 이 두 번째 큐브는 준비를 한 다음에 어, 토크만 가해, 가했습니다. 원래 F를 가했을 때 토크를 구할 수 있습니다. 그 토크만 순수하게 두 번째 박스에 가했습니다. 그러면은 첫 번째 박스는 force도 받고 토크도 받기 때문에 뒤로 밀리면서 회전을 하게 되고요. 두 번째 박스는 토크만 구해서 가했기 때문에 회전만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소스 코드를 살펴보면 magnitude를 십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업데이트 루틴에서 A키를 한번 누르면 먼저 force를 계산을 합니다. Force를 보면 Z축 방향으로 크기 십만큼 곱한 값을 force로 세팅을 합니다. 그리고 현재 위치를 얻어서 world 좌표상에 가야 되기 때문에요. 현재 위치를 얻어서 x 값을 일 증가시킵니다. 그러면은 이 큐브에 대해서 x가 일만큼 떨어진 곳에 이 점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위치에 force 방향으로 rigid body에 add force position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 force를 해당하는 위치에 어, rigid body에 어, 해당하는 위치에 힘을 가하게 됩니다. 그리고 타이머를 오로 세팅을 해서 타이머가 영이 되면 이 박스에 어, 그 force, force와 토크를 중지하도록 구현을 했습니다. 네, 그러면은 실제로 어, 실제로 한 번, 한 번만 딱 힘을 가하고 일 유닛만 움직이도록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실제로 몇 초 동안 움직여 줘야 될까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먼저 유니티의 세팅 값을 알아야 됩니다. 어, 유니티의 프로젝트 세팅에서 타임을 선택을 하면 fixed time step이 영 점 영이가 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정보를 이용을, 해, 이용을 해서요.
실제로 초기 속도와 초기 가속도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F는 엠에이를 적용을 하면 F가 십을 가했습니다. 그러면은 엠에이에 의해서 A는 일입니다. 유니티 세팅을 보면 기본적으로 박스, 박스를 만들고 박스 rigid body를 세팅을 하면 mass가 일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정확하게 회전되는 걸 어, 측정하기 위해서 angular drag 값을 영으로 만들어 주고요. 드래그 값도 영으로 만들어 줍니다. 이렇게 준비를 해야 되고요. 두 번째 큐브도 일, 영, 영으로 준비를 해서 mass가 일이 되도록 해보십시오. 계산이, 계산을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mass를 일로 세팅을 했고요. 큐브의 어, 크기도 일, 다음에 offset도 일로 했습니다. 그래서 일을 무시하기 위해서 일부러 그렇게 세팅을 한 겁니다. 그러면은 어, 초기 가속도 에이 제로를 얻을 수 있는데요. 에이 제로는 십이 됩니다. 가속도를 얻었으므로 이제 초기 속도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속도 브이 제로는 에이티 식에 의해서 브이 제로가 십 곱하기 영 점 영이가 됩니다. 왜냐하면 딱 한 번만 힘을 가했기 때문에 이 t가 어, fixed update 안에서 영 점 영이로 되기 때문에 십 곱하기 영 점 영이가 됩니다. 그러면 브이 제로가 영 점 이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V를 구했으므로, 초기 속도를 구했으므로 브이 제로 곱하기 t를 하면 움직이는 거리 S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S가 일이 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브이 제로를 알고 있으므로 t는 오가 되어야 됩니다. 그러므로 오 초 뒤에 어, 박스가 움직이는 것을 중지하도록 한 것입니다. 네, 두 번째 박스에 대해서는 어, 키를 누르면 어, 토크를 바로 구했습니다. 정의에 의해서 토크를 바로 구하려면 force를 주었을 때 이 토크를 구해야 되므로 R과 지금 R은 right vector가 됩니다. Right vector와 force의 외적을 취합니다. 그러면은 어, 그러면은 cross right와 force의 cross를 취하면 결과값이 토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토크를 바로 rigid body add torque에서 토크를 가하고 역시 오 초 뒤에 멈추도록 합니다. 그러면 실제로 첫 번째 박스에 가해진 토크와 두 번째 박스에 가해진 토크가 같은 크기고 미리 토크를 별도로 구했기 때문에 같은 토크가 가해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박스가 움직이는 것과는 상관없이 회전하는 정도는 똑같게 시뮬레이션이 되어야 됩니다. 네, 실제로 그렇게 되는지 유니티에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프로그램을 어, 다운받은 유니티 프로젝트를 열고 프로그램을 실행을 합니다. 정확하게 보기 위해서 어, top view로 하고요. 그 다음에 ortho, ortho, orthographic projection을 parallel projection을 켜고요. 그 다음에 실제로 피벗이 회전한 것을 하기 위해서 어, toolbar에서 어, 글로벌을 하지 말고 local로 해주시고요. 박스를 하나 선택하도록 하십시오. 그리고 프로그램을 실행을 합니다.
프로그램이 실행되었을 때 A 키를 누르면 오 초 동안 시뮬레이션이 되고요. 오 초 뒤에 중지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박스는 정확하게 일 유닛이 움직였고요. 이 첫 번째 박스가 돌아간 정도와 두 번째 박스가 돌아간 정도가 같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Visual Studio 프로젝트를 열어서 소스 코드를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dd, add torque test는 첫 번째 박스에 붙여진 스크립트인데 magnitude를 십으로 세팅을 하고 start에서 get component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update에서 A키를 누르면 force를 적당하게 세팅을 하고 그리고 add force at position을 호출해서 force를 가합니다. 그리고 타이머를 오로 세팅한 다음에 오 초가 지나면 velocity와 angular velocity를 영으로 만들어서 rigid body가 종료 어, velocity와 angular velocity를 초기화했습니다. add torque test 투에서는 코드가 똑같이 작성되어 있고요. 다만 업데이트 내부에서 어, 키를 누르면 어, 바로 토크만 구합니다. 그래서 add torque를 이용을 해서 rigid body에 어, 토크만 가합니다. 역시 오 초 뒤에 멈추도록 했습니다. 네, 이렇게 동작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어, 프로젝트를 받았을 때는 각각의 큐브에 rigid body가 부착되어 있고요. 첫 번째 큐브에는 add torque test, 두 번째 큐브에는 add torque test 이가 부착되어 있도록 세팅을 해 주어야 합니다. 네, 어, 그 다음으로는 어, 어, Z축 방향으로 아, 아니라 약간 비스듬하게 힘을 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서는 일 떨어진 곳에 이 방향으로 어, 힘을 가했기 때문에 박스가 비록 이, 이쪽 부분에 힘을 가했더라도 정확하게 이렇게 밀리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혹시 여러분들이 힘을 일 떨어진 곳에 가했기 때문에 박스가 이렇게 움직여야 되지 않느냐, 약간 비스듬하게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어, 그것은 회전의, 회전에 영향을 끼치는 거고요. 힘의 방향은 Z축 방향과 일치하기 때문에 박스는 Z축 방향으로 따라서 정확하게 일 유닛 움직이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어, 사십오 도 방향으로 F를 이렇게 루트 이가 되도록, 길이 크기가 루트 이가 되도록 이렇게 F에 어, 힘을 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어, 비스듬한 방향이 되고요. 그 토, add, add force at position 했기 때문에 역시 토크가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박스에 대해서는 어, 이 가해진 힘의 수직 성분만, 평행한 성분만 따로 얻어내서 거기에 별도로 힘을 이렇게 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실제로 첫 번째 박스에 가해지는 힘은 대각선 방향의 F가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F에서 세타 성분만 얻어내서 어, 요, 그 수직인 성분만 얻어내서 힘을 가하려고 합니다. F와 어, X축이 이루는 각을 세타라고 하면 이 그 빨간색 그 벡터가 이루는 길이 성분은 F 사인 세타가 됩니다. 삼각함수 정의에 의해서요. 그래서 두 번째 박스에는 F 사인 세타만큼의 힘을 가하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박스에 가해지는 코드를 보면 일, 영, 일 방향으로 magnitude의 어, 힘을 계산을 하고요. 일 떨어진 곳에 일 떨어진 곳에 add force at position을 호출해서 force를 가합니다. 그러면은 어, 회전력과 토크와 force가 발생을 해서 정확하게 오 초 뒤에 어, 어, Z축 방향으로 일 유닛 움직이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가해진 force는 루트 이지만 방향이 어, 수직 방향으로 이렇게 수직 수평 방향으로 성분을 분해했을 때 이쪽 방향으로 움직이는 것은요, 대각선을 따라 루트 일을 움직였지만 Z축을 따라서는 일만큼만 움직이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박스에 대해서는 키를 누르면 어, 별도로 이렇게 어, 그 force를 따로 얻어냈습니다. 원래 force에서 이 부분을 얻어내기 위해서 magnitude 곱하기 sin 세타를 해서요. 따로 어, 수평인 성분을 얻어냈습니다. 그리고 add force만 가합니다. 오 초가 지나면 어, velocity와 angular velocity를 영으로 만든 겁니다. 네, 그래서 어, 프로젝트를 Visual Studio 프로젝트에서 add torque test에서 테스트 일 부분을 코멘트 처리하고요. 테스트 이 부분을 활성화시킵니다. 저장을 하고 add torque 이에서도 테스트 일 부분을 코멘트 처리를 하고 테스트 이를 활성화해서 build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어, 유니티에서 실행을 해보면 됩니다. build가 성공을 하면 유니티로 돌아와서 네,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그램을 실행하고 A키를 누릅니다. 그러면은 첫 번째 박스가 대각선 방향으로 정확하게 루트 이만큼 움직입니다. 하지만 Z축 방향으로는 일만큼 움직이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박스에 대해서는 어, 수, 어, 분해된 성분 방 Z 방향으로만 어, 톨, 그 force를 가했기 때문에 Z 방향으로 일 움직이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의문이 생깁니다. 우리는 이렇게 add, add force의 포지션을 이용을 하면 정확하게 얼마 정도 움직여야 될지를 컨트롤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회전값은 어, 정확하게 컨트롤되지 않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테스트 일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테스트 일에서도 우리가 정확하게 힘을 가해서 움직이는 정도가 일 유닛이 되도록 만들었습니다.
프로, 어, 테스트 이를 다시 코멘트 처리하고 테스트 이를 활성화시켰습니다. 네, 유니티로 다시 돌아와서 프로그램을 실행을 합니다. 네, 그리고 A키를 누르면 정확하게 일 유닛, 오 초 뒤에 정확하게 일 유닛 움직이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어, 회전이 얼마나 되었을까요? 어, 두 박스가 똑같은 어, 토크에 의해서 회전값이 같아졌지만 예를 들면 정확하게 일 초 동안 삼백육십 도 회전시키려고 합니다. 아니면 특정한 회전값을 알고 있을 때 정확하게 한 프레임 만에 정확하게 그, 그 단위만큼 회전시키도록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실제로 토크를 어떻게 가해야 되는지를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것은 어, 다음 영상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도 유니티 어, 프로젝트를 다운받아서 실행을 해 보도록 하십시오. 그리고 실행을 할 때 local 값을 켜서 축을 확인을 하시고요. Rigid body를 추가하고 나서 angular drag를 영으로 만들어서 회전값이 정확하게 반영되도록 하시고요. 이게 영이 아니면 그 마찰력이 생겨 저항이 생겨서요. 어, 정확하게 돌지 않습니다. 그거 주의하시고 다음에 어, 프라, project settings에서 타임 값이 영 점 영이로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실제로 프로그램을 실행하면 이렇게 정확하게 토크가 계산이 똑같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유니티에서 AddForceAtPosition 함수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